출애굽기 14장 14절은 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라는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앞장서서 싸워주실 것을 말씀하신 순간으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요구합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창조론을 지지하는 것을 넘어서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신앙을 생활 속에서 드러내는 것입니다. 진화론을 반대하고 창조론을 믿는다고 해서 자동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는 신앙은 삶의 자리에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에 맡기며 살아가는 믿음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나 삶의 선택을 할 때 진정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분이 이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신다는 믿음으로 가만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해결하려고 몸부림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길을 여실 것을 기대하며 마음을 편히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현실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평안함 속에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실 것을 신뢰하는 믿음은 우리의 실제 행동과 태도로 드러나야 합니다. 오늘도 창조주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그분께서 우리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싸우시고 역사하신다는 믿음으로 가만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평안을 누리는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